자연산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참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렇게 살아있는 걸 많이 판매하는 집이고요. 홍가리비고 양식입니다. 통영산이고요. 그 다음에 자연산 해삼 완도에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추젓입니다. 추젓. 그 다음에 육젓 보여주는 사이즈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생물 갑오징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 판매하고요. 다행히 가을 겨울이라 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새꼬막입니다. 무안 뻘락지 대사이즈고요. 다섯 마리에 칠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아시는 분 아시는데요. 저희는 무안 뻘락지를 판매하는 집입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요. 지금 김장철입니다. 그래서 굴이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다 통영 양식굴이고요. 마산꽃이 아닌 통영 양식에서 경매받아서 새벽에 경매받아서 저희가 얼음 포장해서 바로 보내드립니다. 정말 싱싱한 게 영상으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